나무와 꽃이 어우러진 작은 정원. 주택가 속 자리 잡은 이 정원은 인근 주민들의 산책로이자 편안한 휴식처가 됩니다. 전주시가 꿈꾸는 정원 도시는 이런 작은 정원들이 모여 도시 전체를 거대한 정원으로 만드는 것.
함께하는 초록정원, 피어나는 공동체.
시민 주도 생활 밀착형 정원도시 프로젝트가 추진됩니다. 이날 출범한 초록정원 공동체는 그간 시가 양성해온 전문 인력을 각 동에 배치하고 그 마을에 어울리는 정원 콘셉트를 정해 가꾸는 게 목표입니다. 서른네 개 각 동별 정원 공동체는 초록정원사와 정원관리사, 일반 시민 등 다섯 명 이상으로 꾸려집니다.
정원이 단순하게 예쁘고 아름다운 것을 심는 걸 떠나서 아, 이렇게 우리들이 일상에서 지치고 힘든 일상에서 정원에서 쉼을 얻고 위로 얻고 치유받는 그러한 삶이 되는구나. 아, 정원이 우리들의 삶을 위로하는.
그간 행정을 중심으로 추진됐던 정원의 조성과 관리를 시민 참여형으로 전환하는 겁니다. 특히 노인 일자리 사업 어르신 육십여 명도 공동체에 참여시켜 정원 관리에 노인 복지를 더했습니다. 시는 이를 통해 각 동별 서른네 개 이야기가 담긴 정원들이 모여 전주만의 도시 정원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르신 일자리라든지 이런 거 연계를 통해서 내 지역은 내가 가꾸고 관리해 나간다 하는 방식으로 해나갈 생각이고, 앞으로 조금 더 체계적이고 동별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갈 생각입니다.
이와 함께 시는 정원 교육과 활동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확충하는 한편 시민단체와 민간 전문가, 기업과의 연계를 넓혀 정원 문화가 도시 전역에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B T V 뉴스 엄상현입니다.